말씀대로 살기 위해선 그에 따르는 대가를 기꺼이 지불해야 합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요한계시록 10장에서 12장을 읽습니다. 요한이 힘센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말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이 천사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라 맹세합니다. 요한은 지팡이 같은 갈대를 받아 성전과 제단을 측량하고 성전에서 경배하는 사람들의 수를 셉니다. 많은 능력을 부여받은 두 증인이 나타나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합니다. 이 두 증인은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에게 죽임을 당하지만 3일 반 후에 살아나 하늘로 올라갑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입니다. 사탄은 할 수 있는 한 여인의 아들을 죽이려 들지만 실패하고 대신 여인의 남은 후손에게 해를 입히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섭니다. 10장은 여섯째 나팔 재앙과 일곱째 나팔 재앙 사이의 막간입니다. 요한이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에 싸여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봅니다. 그의 머리에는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 같고 발은 불기둥 같은데 그 손에는 작은 두루마리를 가졌습니다. 일곱 우레 같은 소리가 있은 후 요한이 그것을 기록하려 했지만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는 말을 듣습니다. 천사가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를 가리켜 맹세합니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일곱째 천사가 부는 나팔 소리가 나는 날에는 하나님이 당신의 종 예언자들에게 전해준 대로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하늘에서 음성이 또 들려 요한이 그 음성을 따라 천사에게서 두루마리를 받아 먹습니다. 말씀을 먹으라는 것은 말씀을 단지 머리로 이해하는 데 머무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몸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지요. 말씀이 입에는 꿀처럼 달지만 배에는 쓰게 됩니다. 이는 말씀은 송이꿀처럼 달지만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은 쉽지 않을 것이란 의미입니다. 그리고 요한에게 다시 예언하는 사명이 주어집니다. 요한이 지팡이 같은 갈대를 받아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을 측량하고 그 안에서 경배하는 사람들을 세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로 비유된 두 증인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 동안 예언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1260일과 42달, 3년 반은 동일한 기간입니다. 3년 반은 42개월이고 한 달을 30일로 계산해서 42를 곱하면 1260이 됩니다. 이 두 증인에게는 그들을 해하려 하는 자들을 입에서 나오는 불로 멸하며 하늘을 닫아 그 예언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는 권능이 주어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는 권능이 주어집니다. 그렇지만 이들은 무저갱에서 올라오는 짐승에게 죽임을 당하고 영적으로 소돔 또는 애굽이라 불리는 성에 내동댕이 쳐집니다. 두 증인은 3일 반 후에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서 살게 되고 하늘로 올라갑니다. 이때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사람 7,000명이 죽습니다. 이것은 두 번째 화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장로들의 감사 찬양이 울려 퍼지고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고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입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는데 해를 옷 입고 발 아래에 달을 두고 머리에 12별의 관을 쓴 모습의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를 상징하는데 아이를 배 해산합니다. 아이는 누굴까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와 동시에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는데 머리 일곱에 일곱 왕관을 쓰고 뿔이 열이 달린 붉은 용입니다. 이 용이 여인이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려 합니다. 이 아이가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것이기 때문에 죽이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는 하늘로 올려지고 여인은 광야로 도망쳐 1260일을 지냅니다. 하늘에 전쟁이 일어나 미가엘과 용이 싸우는데 미가엘에게 패한 용, 곧 옛 뱀 또는 마귀, 사탄으로 불리며 온 천하를 유혹하던 자와 그의 사자들이 함께 땅으로 내쫓깁니다. 이때 하늘에서 승리의 찬양이 들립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알고 그 남자아이를 낳은 여인을 박해합니다. 여자는 독수리의 날개를 받아 광야로 가서 3년 반을 지냅니다. 이 기간 교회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 박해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인을 박해하는 것이 뜻대로 되지 않자 용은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섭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겠다는 결심은 대가를 지불하며 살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말씀을 듣고 읽고 받을 때 송이꿀보다 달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대로 사는 데는 상당한 고통이 뒤따릅니다. 이것은 요한이 활동하던 시기나 지금이나 별 다를 게 없습니다. 요한 시대에는 핍박과 고난 때문에 말씀대로 사는 걸 결국 포기하는 사람들이 속출했습니다. 이는 주님이 비유로 가르친 마치 가시밭에 떨어진 씨앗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말씀을 기쁘게 받지만 세상의 염려나 재물의 유혹 때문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가시밭 말입니다. 신앙을 가지면 받고 누리는 복의 차원이 세상이 말하는 그 복과 다르게 됩니다. 고난이 있어도 핍박을 받아도 기꺼이 대가를 치르는 복입니다. 말씀을 따른 후에 주어지는 복이 이 땅에서의 복과는 차원이 다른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